나 인기야. 인기쟁이야. 목소리가 크게 안 나와. 너무 부끄럽다고. 어른들이 있잖아. 너무 부끄러워. 어머나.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됐죠? 끝. 끝.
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일 탄을 보셨죠? 이번에는 이 탄 해가지고 이제 배터리 팩부터 이제 작업을 할 겁니다. 중간중간에 찍다 보니까 옷이 몇 번 바뀌고 그거 할 겁니다. 어, 생각보다 이게 중량물이다 보니까 작업이 쉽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하실 때 조심하셔야 되고, 배터리가 원체 무거운 배터리다 보니까 단 이백 암페어짜리보다 상당히 중량물입니다. 셀 하나당 한 육 킬로그램가 넘다 보니까 이제 작업을 하고 배터리가 좋잖아 가지고 저는 그 작업을 했는데, 어, 이제부터 배터리 팩 작업하는 것부터 시작할 겁니다. 보시고 만약에 자기 DIY 도전하고 싶으신 분은 참고만 하십시오. 작업하는 거는 사람마다 약간 스타일이 틀리기 때문에. 자, 시작할게요. 자, 이렇게 인산철 배터리를 자연 밸런스 한다고 병렬로 이렇게 다 묶어놨어요. 묶어가지고 이거 한 일주일 정도 방치, 일주일 이상 방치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팩을 해볼게요. 자, 배터리는 이렇게 해가지고 팩했고, 이제 비엠에스하고, 비엠에스하고 밸런스 선을 따가 연결할 겁니다. 자, 이번에 사용한 비엠에스는 지속 이백 암페어, 어, 순간 육백인가 오백 암페어 가능한 제품입니다. 돈이 약 십만 원 가까이 하는 비엠에스입니다. 상당히 고급 제품이죠. 이게 뭐 구리판 돼 있어가지고 충전 방전할 때도 상당히 좋게 보강이 잘 돼 있고, 음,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 이게 너무 보강이 잘 돼 있다 보니까 납이 잘 안 먹어요. 그, 그러면 이건 납땜할 때 상당히 고온가에 가능한 제품 가지고 납땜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이 제품은 여기서 배선도가 이렇게 있는데, 어, 사, 사에스부터 팔 에스까지 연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차피 사 에스 연결을 하기 때문에 이 전선은 다섯 가닥만 쓰는데, 이 빨간 거 기준으로, 아, 검정색 기준으로 다섯 가닥을 씁니다. 이 제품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사용 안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난주게 비엠에스 다른 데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돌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선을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각 배터리가 된 이 링 단자 가지고 연결할 건데, 밸런스 선을 또 하고 같이 연결해 줄 겁니다. 그래서 칼라가 마이너스 연두색으로 썼고요. 나머지 이거 똑같이 다 빨간색으로 쓸 예정입니다. 이제 작업해 보겠습니다.
저거 압착한 다음에 납땜하는 이유가 이게 튼튼하게 붙으라고 해주는 겁니다. 이제 비엠에스하고 밸런스 선이 됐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선 이것도 작업해야 되겠죠. 이제 이렇게 <clears throat> 백오십이나 이백 암페어짜리 팔 에이더블유지나 육 에이더블유지 납땜할 때는요 상당히 힘들어요. 그래서 온도계 같은 경우는 또 좋은 거 쓰셔야 되고, 충분히 납이 냉땜이 안 될 수 있도록 충분히 단자에 대해 열을 주고 납땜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납땜 한 다음에 이 링 단자 이 부분을 구부릴 생각이에요. 납땜 후에 할 생각입니다. 열 전도율이 최대한으로 좋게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납땜을 했습니다. 이제 이 부분을 자, 이제 금방 비엠에스 이게 배선 연결 한 거고요. 여기 선 만든 거 플러스 마이너스 한 거고, 이제 여기 연결할 겁니다. 배터리에. 이쪽에 반대쪽 이쪽 위에가 플러스 잡았거든요. 그러면 마이너스잖아요. 이, 이쪽에 첫 번째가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가 여기 되기 때문에 밑에 단자 쪽에 이 양면에 있으니까 맨 밑에가 마이너스고, 이게 빨간 게 첫 번째 거. 아까 비엠에스 보면 이게 검정색이 있죠. 선 하는 거. 이게 첫 번째 거 여기 연결해 주면 됩니다. 이쪽에 연결할게요. 이쪽에 첫 번째 연결해 줄 거예요. 그 다음에 연결해야 된 게, 그 다음 반대쪽, 이, 이거하고 이쪽 연결된 게 있어요. 두 개가. 이게 떨어져 있는 부분을 반대쪽 보면 연결되어 있는 데가 있습니다. 그게 그 밑에 거고, 이게 그 다음 선. 그럼 그 다음 선을 뽑아가지고 이쪽에 먼저 연결해 줍니다. 이쪽에 이제 선 다 뺐으니까 이쪽은 이런 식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여기에 숨구멍을 막아주면 안 됩니다. 이 인산철 문제 있을 때 여기로 가스가 배출되거든요. 이쪽에 하고. 그래서 팩할 때 숨구멍은 안 막았습니다. 맨 밑에가 마이너스라고 아까 이야기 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맨 밑에 마이너스 반대쪽은 연결해주고 할 때 요것도 같이 마이너스 올려줘야 돼요. 자, 비엠에스 어쨌든 연결했습니다. 비엠에스 연결하고 이 작업이 약간 좀 힘들었는데 비엠에스하고 이 납땜할 땐 떼면 안 돼도 주의하시고 이렇게 팩을 마무리합니다. 여기서는 그게 나중에 이제 박스하고 다시 이제 조립할 때 이거 사용할 겁니다. 자, 이제 배터리하고 케이스하고 조립할 건데 제가 먼저 필요한 단자를 먼저 이렇게 배선을 했습니다. 왜냐면 여기는 작업 공간이 너무 없다 보니까 카메라도 찍기도 힘들고 해가지고 이 상태에 이제 먼저 배선을 연결하고 리셋, 여기는 항공잭 이제 이 핀, 여기는 밸런스 단자, 여기는 마이너스 고출력 단자가 설치할 겁니다. 그리고 이 이제 보통 이야기 하신 거 보면 엑스티 구십이 케이스 보면 이런 식으로 딱 안 튀나오고 이런 식으로 딱 돼 있잖아요. 이게 원래 설치 방법이 엑스티 구십은 요쪽 케이블가 딱 이 칸이 있어요. 여기 딱 꼽히가지고 이게 약간 튀나오게 돼 있어요. 그게 정석인데 이제 모양이 안 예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 가이드를 만들어 가지고 이게 꼽는 겁니다. 어, 이 부분 아시고, 이 매립하는 거는 이제 정석이 아니고 이제 편의상 이제 이렇게 만드는 거고, 원래는 이렇게 앞놈이나 순놈이나 이렇게 살짝 튀어나오는 게 정석입니다. 일단 제가 이 부분을 배선도에서 설명했지만 이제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측면 판넬 배선이 이상 없게 됐습니다. 테스트까지 완료했고요. 측면은 시가잭 두 개, 유에스비 단자, 그리고 오 점 오에 이 점 일 단자 세 개, 그리고 여기 노트북이나 사용할 수 있는 가변저항, 그리고 여기는 잘 보이시는가 모르겠는데 이게 잔량 게이지. 이 잔량 게이지는 지금 온도 표시하게 할 수 있고, 한 번 더 눌리면 전압하고 배터리 잔량 게이지하고 같이 표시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테스트 해보드리, 해보면 여기 지금 십삼 점, 십삼 점 육이 되면 한 백 퍼센트 됩니다. 표시가. 인산철은 좀 잔량 게이지가 잘 안 맞아요. 왜냐하면 전압대가 용량이 있는 게 한 영 점 이 볼트, 사 볼트 안에가 구십 퍼센트 이상 용량이 있기 때문에 잘 안 맞고, 여기 지금 테스트 해보면 십이 정도 되면 용량이 삼십 퍼센트 남았다고 지금 뜨는데, 실제적으로 십이 볼트 되면 삼십 퍼센트 남은 게 아니고요, 오 퍼센트도 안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안 맞습니다. 잔량 게이지가. 그 잔량 게이지 백 퍼센트 믿으면 안 됩니다. 인산철 십이 되면 실제적으로 오 퍼센트도 안 남아있어요. 한 이 퍼센트 정도 남아있을라나 용량에. 그리고 여기는 십 딱 보면 여기서부터 급격하게 떨어지니까 십일 볼트 되니까 영 퍼센트가 됩니다. 어, 이 잔량 게이지는 그렇습니다. 대부분 잔량 게이지가 똑같습니다. 인산철. 그리고 이거는 리튬 이온도 세팅할 수 있고요. 인산철 할 수 있고 납산화 할 수 있고 다 아무거나 자기 필요한 배터리를 세팅해가지고 잔량 게이지를 표시하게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배선 완료되고 다 완료됐습니다. 절연 작업하고 조립만 하면 됩니다. 최종적으로 이제 스위치만 연결하면 끝납니다. 그 다음 이제 이 케이스 닫으면 되는데, 저는 이 케이스 끝에 리베스 마무리 할 예정입니다. 수리 안 할 생각에 리베스 칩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여기 이제 케이스는 볼트 가지고 많이 합니다. 그리고 저는 고장 수리하는 게 되게 안 좋아해요. 그래서 만들 때 웬만하면 고장 안 나도록 되게 꼼꼼하게 만드는 편인데, 쉽게 말하면 리베스 하는 게 고장 나지 말라고 마지막 내 자신과의 약속이죠. 제발 뜯지 말자. 리베스 처음부터 마무리할 거야 마음 먹고 하면 몇 번은 더 점검하게 되거든요. 볼팅 가지고 하는 것보다. 왜냐면 고장났을 때 수리하려면 리베스 다 제거해야 되기 때문에, 볼트는 막 풀면 되지만 리베스는 다 제거, 제거해야지만 풀 수가 있으니까. 파이널 이 볼트 가지고 체결합니다. 자, 완성했습니다. 어, 토탈 인산철 이백 암페어짜리고요. 중량은 약 이십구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상당히 무겁습니다. 중량이. 어, 셀 자체가 온치 개당 한 육 킬로그램 정도 되는 제품이다 보니까 무겁고, 케이스가 또 철제 제품이다 보니까 상당히 무겁습니다. 이쪽에 단자 쫙 있죠. 처음에 영상 보여드렸듯이 이런 식으로 똑같이 만들었고, 음, 여기 요 부분에 이제 배댄스 단자, 또 이 핀, 항공 십육 파이 이 핀 단자, 리셋 버튼, 고출력 단자, 그 엑스티 구십 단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긴 시간 동안 투자한 제품을 완성을 했습니다. 이 제품은 처음에 제가 기획을 하고 완성하는 데까지 약 한 달 반이 걸린 것 같아요. 어, 오프닝 때 보여드렸던 거 한 대, 이거 한 대. 어, 그러니까 미리 이제 제가 설명드리기 위해서 한 대 먼저 만들어 봤고요. 그 방송 이게 촬영하면서 이제 한 대 만든 겁니다. 어쨌든 긴 시간을 투자해 가지고 했던 이제 파워뱅크 이백 암페어짜리, 자, 끝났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